장관이 필요했어요, 그동안. 박수.
감사. 불완전한 행동은 잉태됩니다.
어, 그렇지.
원인과 결과를 뒤바꾸지 말자. 저는 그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간은 착각합니다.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기계는 고장날 수 있습니다. 불완전한 인간과 고장날 수 있는 기계를 시스템으로 보완해야 되는데 인간의 불완전한 행동이 원인이라고 하면은 대책은 결코 안 나옵니다.
어, 그렇죠. 그리고 그런 사고 때 말씀하셨듯이 그 고용주의 책임이 아니라 그 중재제도 마찬가지인데 다 그 노동자의 책임, 개인, 개인 과실, 그리고 산재 적용도 잘 안 돼요.
재해자 책임입니다.
그래서.
유족들이 제일 억울해하는 것이 재해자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음,
누가 죽으려고 일합니까?
그렇죠.
살려고 일하는 거지 죽으려고 일하는 사람 없습니다.
음,
그런 것들부터, 그래서 제가 인문학적 관점에서 기술적 관점을 뛰어넘는 인간의 행태, 사고, 그를 둘러싼 모든 조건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근본 원인을 밝혀낼 수 있고, 그래야 처방이 제대로 될 수 있고, 우리는 똑같은 것을 왜 반복되는 실수를 반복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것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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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아, 이런, 이런 고용노동부 장관이 필요했어요, 그동안. 박수.